안녕하세요. 수선화 티타임의 선아입니다. 오늘은 어제 말했던 것처럼 계속 준미중국 시리즈를 마셔볼 건데요. 오늘 마실 차는 이거고요. 어, 읽어보니까 준미중국 준미홍차라고 되어 있네요. 다행히 준자가 너무 작았는데 준미중국 한자랑 똑같아서 아, 준미홍차구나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 마셔볼까 합니다. 으쌰. 오랜만에 팔각개완을 사용해봅니다. 이게 양이 얼마 안 돼서 팔각개완을 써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티푸드는 편의점에서 사온 사색 치킨? 사색 치킨이라고 되어 있나? 그걸 사왔습니다. 단백질이 너무 먹고 싶었어요, 지금. 이거 사량? 사량이라고 적어요. 사 그램? 지금 고민 중이에요. 이걸 갖다가 잘라서 어제 것도 지금 버리지 않고 내, 내버려 뒀거든요, 봉지를. 근데 제가 이런 걸 모으는 타입이 아니라서 하... 살짝 고민? 됩니다. 이것도 약간 발효차 냄새가 나네요, 어제처럼. 허허, 신기하네. 베이스. 에어컨 소리가 지금 너무 크네요. 언제나 그렇듯 에어컨 소리가 너무 커요. 네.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던 새로 산 잔입니다. 작가님, 작가님 이름 기억하는데 무슨 요였는지 상용요였나? 여튼 이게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 토끼 너무 귀엽죠? 토끼 모양 보고 있는데 다른 모양도 있는데 딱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거 샀습니다. 그리고 이런 받침도 잘 안 사는데 받침이 있길래 샀고요. 어제까지였는데 네, 사셨을 분들은 사셨고 구경하실 분들은 구경했을 거라고 믿습니다. 이게 건엽일 때는 어제보다는 홍차 냄새, 그 발효차 냄새가 덜했는데 우리니까 그 발효차 냄새가 더 세네요, 얘가. 떨어져.
어, 오히려 진하다. 어, 이게 하기, 확실히 이 개원이 작긴 해요. 음, 어제 거는 약간 단맛이 느껴졌는데 얘는 단맛은 좀 안 나고 약간 덤덤한 느낌이네요. 특이하다. 그리고 약간 뭔가 톡 쏘는 느낌이 있어요. 재밌네. 프루탄도 느껴지고 약간 한약 느낌도 나고 지금 차가 엄청 복합적으로 맛이 느껴지는 타입이네요. 재밌어요 지금. 그리고 혀에 누적되는 그 차 기운도 꽤 진한 편이고요. 혀에 아주 그냥 쫙 하고 카페인 들러붙는데요. 두 잔까지 마시고 티푸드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혀가 이제 약간 <clears throat> 차에 쩔어진 느낌이 들면 티푸드를 좀 먹어도 된다고 생각해요. 가벼운 거는 음, 먹으면 차 맛이, 차 맛을 못 느끼고 이제 티푸드를 먹어버리게 되는 그런 느낌이라서. 뭘 먹어볼까나. 일단 후라이드? 안 보였겠지만 여기 후라이드가 있습니다. 사색이라서. 확실히 눅눅하네요. 음. 음. 치킨이 맛있어졌어요. 이거 밥차로 좋은 차 같은데요? 약간 이러니까. 아이고, 근데 이거 잘 산 것 같아요. 저 원래 잔받침 잘 안 사는데 너무 마음에 드네요, 지금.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면 된 거 아닐까요? 그쵸?
음. 준미중국 시리즈 중에서 준미중국 타이틀을 붙인 이유가 있겠다 싶겠네요. 맛이 단순하지 않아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사 그램인데 꽤 이러면 진하게 뽑히잖아요? 지금? 몇 포까지 나올지 모르겠지만, 음, 그게 일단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간장이려나? 아, 아, 안 집혀. 아마 간장으로 보이는 간장이네요. 마늘 간장? 음, 얘는 좀 누린 맛이 난다. 사실 안 데웠어요. 아, 차가 맛있다. 이번에는 또 이거랑 먹으니까 차가 맛있어지네요. 아, 차랑 응, 치킨들은 은근 잘 맞다니까. 없네? 와인이 있나? 부위가 어디 부위인지 알고 싶은데 그냥 아, 뭐 칠레산 뭐 이런 것, 칠레산 뭐 그런 닭 섞였지요. 부위가 어디 부위인지 알 수 없는 조각조각 따따따 돼서 <clears throat> 섞여있는 그런 부위겠죠 뭐. 순살치킨 그런 것처럼. 근데 그거보다 순살치킨보다는 더 기름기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요. 저 잘 몰라요. 저 항상 맨날 닭가슴살만 사가지고 먹는 타입이라 그 닭다리살 별로 안 좋아해요. 먹긴 먹는데 워낙 어렸을 때 치열하게 먹어가지고, 치열하게 먹었다기보다는 그거죠. 이제 닭다리살 하나를 쥐어주면은 이제 나머지는 이제 주변 사촌들이랑 막 잘 놀았으니까 사촌들이 다 먹어 치워버리고 나는 겨우 닭다리 하나 건지는 그런 시스템이었기 때문에 어렸을 때 닭다리만 먹어서 닭다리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잘 먹긴 먹어요. 안 먹진 않아요. 근데 굳이 닭다리살보다는 약간 사실 뻑뻑살이 더 취향이긴 합니다. 그, 그 닭가슴살? 닭 날개도 좋아하고요. 목도 좋아하고 약간 특수 부위류? 그런 걸 좀 더 좋아해요. 사실 닭다리는 약간 그 오돌뼈 씹는 재미죠. 제 기준에는. 아, 마늘을 먹어버렸네 방금. 차맛 안 날 텐데 큰일났다. 나 왜 마늘을 먹었지? 한국인 마늘을 지나칠 수 없었고, 아! 마늘 맛밖에 안 나. 아, 근데 차가 세서 꽤 마늘 커버치네요. 예전에 이렇게 된 거 말고 제가 이렇게 잡고 있잖아요. 이렇게 잡잖아요. 이런 거, 이거 손잡이 없는 걸 이젠 수구로 쓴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이렇게 잡고 쓰는 게 엄청 힘들었었거든요. 뭐가 다른 걸까? 그때는 얘는 그래도 오목하게 되어 있어서 괜찮은 건가? 걔는 이렇게 그냥 길쭉하게 되어 있어서 바로 이렇게 다이렉트로 돼서 그런가? 모르겠네. 여튼 네, 그랬다고 합니다. 그때 그건 엄청 뜨거웠습니다. 일부러 걔는 녹차로 했는데 녹차류로 막 했던 것 같기도 하면서도 그때는 힘들었어요. 이번에는 크림. 음, 고추가 꽤 맵네요. 좋아. 음. 그래, 저는 간장치킨을 별로 안 좋아했던 것 같아요. 원래 간장 베이스 요리를 별로 좋아하진 않고 제 기준에 간장 베이스 요리들이 잡내를 좀 못 잡는 느낌이랄까? 이런 고기 누린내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기분이 있어요. 아, 맵다. 맵네. 아, 맵다. <clears throat> 이거 매운 거 못 드시는 분은 사 먹으면 안 될 것 같네요. 아니면 친구 나눠서 룸메이트한테, 하우스메이트, 여튼 같이 있는 사람, 옆에 있는 사람한테 넘기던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매워할 정도면 꽤 매운 거라. 저는 매운 걸 좋아하는 건데 잘 먹는 건 아닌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제 주변 친구들 중에선 제가 제일 매운 걸 잘 먹긴 합니다. 그리고 매운 것도 자꾸 먹어줘야 매운 걸 잘 먹어지고, 안 먹다 보면 진짜 혀가 라이트해져가지고 퓨어해졌다고 해야 되나? 매운 걸 못 먹더라고요. 하긴 매운 건 고통이니까요. 고통에 길들여졌어. 아, 근데 얘 진짜 맵다. 저 이거 좀 청양고추 사가지고 조금씩 먹거든요. 근데 그 처-, 집에 있는 청양고추보다 훨씬 매운 것 같아요. 음, 얘는 네 포에서 뚝 떨어, 세 포까지가 한계였던 것 같네요. 네 포에서 별 마실 수 있긴 한데 이걸 좀 더 진하게 우렸어야 했어요. 어떻게 하면 기름 모아 끌어올릴 수 있긴 한데 <clears throat> 세 포까지가 하고 한 개 맛있게 먹으려면 세 포 가지고 이제 네 포에서는 음, 이렇게 좀 오래 있다가 마셔야 되는 그런 것 같습니다. 마지막 양념치킨을 먹어보겠습니다. 음! 양념에 얘 계피가, 계피인가 시나몬인가를 좀 많이 넣었네요. 맛이 그런 맛이 나는데 저는 약간 그렇게 느껴지거든요, 지금. 맛이 없는 건 아니에요. 제 취향이 아닐 뿐이죠. 근데 매력적인데요?
과일인가? 비트? 고추. 응, 고추네요. 빨간 건고추. 하, 그래도 네 가지 맛 다 봤네요. 근데 이래놓고 지금 배가 부르다는 거? 사실 이거 점심으로 먹은 거였는데 이게 점심. 저 소식자 인증. 치킨 네 개 먹고 배부르다. 근데 지금 치킨 네 개 물을 지금 한 개당 지금 이게 백 씨씨, 백 밀리리터 정도 되지 않나? 물을 사백 밀리리터 먹어서 웅얼웅얼웅얼웅얼. 이러다가 뭐 또 간식 주워 먹을 거예요. 약 먹으려고 지금 먹는 거라. 그리고 저는 삼시세끼 꼬박꼬박 챙겨 먹는 거라. 어, 저, 어, 어찌됐건 챙겨 먹은 거라. 하... 어, 근데 진짜 크림, 청양크림이겠죠, 이거? 맵네요. 아직도 맵다. 하... 괜찮네요, 근데 이거. 근데 후라이드는 확실히 에어프라이에 한번 돌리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전자레인지는 아닐 것 같아요. 전자레인지 하면 더 눅눅해지잖아요. 에어프라이에 돌려 먹으면 더 맛있긴 하겠네요. 이거 전체적으로 다. 어차피 있으니까. 어우, 배부르다. 나름 만족스러웠습니다, 지금. 괜찮네요. 네, 확실히 이런 거는, 이런 음식 뭐라고 해야 되나? 편의점 음식이 케이크, 뭐라고 해야 되나? 편의점 by 편의점인 것 같은데 이마트는 진짜 뭐가 없는 것 같아요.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에는 뭐가 맛이 없, 맛있는 게 없는 느낌? 이런 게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이런 간편 음식이 별로 재료 다양성이 좀 부족한 느낌이랄까? 저희 동네가 그냥 작아서 그런 걸까요? 하여튼 맨날 가서 이런 거 먹으려면 삼각김밥도 별로 한두 개밖에 안 남아있고 항상 그냥 사람들이 빠른 건가? 여튼 그렇습니다. 네, 오늘도 잘 먹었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지금까지 선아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